하나님의 손길, 가리사에서의 이십이 년. 저는 아무 두려움 없이 케냐의 가리사 지역에 발을 들였습니다. 그곳은 아홉 개의 부족이 모여 살고 있는 땅이었고 모든 주민이 백 퍼센트 무슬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복음을 전하라고 부르셨다는 확신 하나로 저는 교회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땅에 교회를 세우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강력한 영적 저항이 시작되었고 우리는 끊임없는 영적 싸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야 했습니다. 그렇게 구 년이 흐른 끝에 드디어 이천십이 년 십일월 우리는 그 땅에서 첫 헌당 예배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일은 그로부터도 시간이 한참 흐른 지금 사역을 시작한 지 이십이 년이 되어가는 오늘에서야 하나님의 손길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일하고 계셨음을 믿고 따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의 일하심이 실제 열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사역 현장을 따라다니며 끊임없이 괴롭히고 방해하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큰 어려움을 안겨주었지만 어느 날 아홉 살 된 그의 딸이 이 년째 심한 귓병을 앓고 있다는 소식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병원 치료도 소용이 없었다고 합니다. 저는 특별한 병 고침의 은사나 귀신을 쫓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지만 믿음으로 몇 번 기도했을 뿐인데 그 아이의 병이 깨끗이 나았습니다. 그 일 이후 그 남자는 더 이상 우리를 방해하지 않았습니다. 십 년이 지나 한 여인이 딸을 데리고 우리 센터를 찾아왔습니다. 바로 그때 병이 나았던 소녀의 어머니였습니다. 이제 딸은 결혼해 아이를 낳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아이가 세상을 떠났고 충격으로 정신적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다시 기도를 요청받은 저는 여전히 제 안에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는 믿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놀랍게도 딸은 치유되었고 지금은 새 아이의 엄마로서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과거 우리를 가장 괴롭혔던 바로 그 남자가 다시 저를 찾아왔습니다. 놀랍게도 이번에는 스스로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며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간증한 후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자신이 이제는 죽을 것 같다고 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순간에도 일하고 계셨고 지금은 그 일하심이 우리의 눈앞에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도 내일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사역을 이어갈 것입니다.